반갑습니다. 일단 수익부터 챙기고 보는 닥치고 익절입니다. 지금 시간 팔월 십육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 사십삼 분이고요. 각설하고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할게요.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팔월 십사일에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알파쿼크, 타점 잡아드린 대로 당일 급등 쏘면서 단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 바로 떠먹여 드렸습니다. 자, 이번 주 수익코인하고 앱토스에 이어서 알파쿼크 코인 수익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삼 일 만에 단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 바로 챙겨갔고요. 닥치고 익절 정보방에서는 자, 이런 급등 앞둔 코인들 타점이나 그 근거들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보방은 백 퍼센트 일도 비용 없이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 자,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지금 편하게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돈 준다고 해도 안 받습니다. 저도 충분히 수익 챙겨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편하게 타점만 참고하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오늘 급등 코인 공개하겠습니다. 자, 바로 넴코인 가져왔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번에도 단기 급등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어, 집중해서 따라오시고, 자, 정보방에서는 이미 어, 실시간 타점 나갔어요. 목표가까지 다 잡아드렸기 때문에 어, 영상보다 훨씬 빠르게 바로바로 타점 받아가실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지금 보시는 정보방 무료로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 차트 보시면은 유월 시작하자마자 바로 급락을 했어요. 오십 원 매물대 이탈을 하고 칠월 초까지 엄청난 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당시 하락세는 거의 육십 퍼센트가 넘고요. 당연히 이때는 안 잡았겠죠. 그 다음 팔월 초부터 정말 본격적으로 상당량의 매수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정말 엄청난 급등을 했습니다. 다만 이 삼십사 원 매물대 부근에서 다시 저항을 받았죠. 조정이 나왔어요. 하지만 곧바로 돌파 테스트를 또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 데이터를 보더라도 이 삼십사 원 매물대에서 지지를 받아주면은 바로바로 다음 매물대인 이 오십 원대까지 강력한 상승이 나온다는 점 또한 이 넴코인의 각 매물대에 대한 신뢰도와 앞으로의 상승 단서들은 굉장히 명확합니다. 또 긴 하락세가 이렇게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월부터 이 칠월 달에 비해서 특히 팔월 달에 정말 막대한 거래량들이 쌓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축적된 거래량들은 곧 있을 엄청난 어, 급등의 상승 연료가 되어줄 수 있기 때문에 어, 지금의 자리에서 이 삼십사 원과 오십 원 매물대까지의 상승 근거가 매우 충분하고 그 의지 또한 어, 굉장히 강하다는 것을 이렇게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팔월 오일 당시 조정에는 이 육십 원 노란색 이평선을 정확하게 터치하고 다시 말아 올려주었고요. 한 번 더 삼십사 원 돌파 테스트를 하다가 다시 조정을 받았지만 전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바로 어, 지지를 받쳐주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뿐만 아니라 이렇게 매물대의 돌파 테스트가 반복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은 다음 돌파 테스트를 할 때는 더욱더 높은 확률로 어, 돌파를 해줄 수가 있다. 그리고 돌파를 한다면은 오십 원 매물대까지는 충분히 단기 수익 노려볼 수 있다. 그래서 일단 일 차적으로 삼십사 원 매물대까지, 그러니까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의 수익 노려볼 수 있고, 단기로 접근하기 때문에 이러한 수익률은 결코 작은 수치가 아닙니다. 돌파 이후에는 이 오십 원 매물대까지 정말 실시간으로 정확한 대응을 통해서 한번 제대로 수익 뽑아 볼 거니까요. 자, 이번 넴코인 같이 따라오셔서 다음 상승장에서의 넉넉한 수익 챙겨보실 분들은 지금 보시는 정보방 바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진짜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차피 이게 실매매 투자하는 코인들 어떤 관점을 갖고 있는지, 저는 언제 사서 언제 팔았는지 그런 과정들을 공유해드리니까 여러분도 제가 매매하는 과정만 편하게 따라오셔서 뭐라도 결과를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할 거고요. 자, 주말에는 영상은 안 올라오지만 지금 정보방에서는 다 대응을 좀 하고 있으니까 자, 지금부터라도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